스마트폰용 짐벌 샵 짐벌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LEETA 휴대폰 짐벌 stabilizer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삼각대가 포함되어 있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모든 스마트폰과 호환되어요. 이 짐벌은 흔들림을 최대한 방지해 주어서 더 안정적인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답니다. 또한 360도의 panning, rolling, tilt 각도를 지원하여 더 다양한 촬영이 가능해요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을 구매한 후에 가성비가 아주 좋다고 칭찬하고 있어요. 또한 간편한 조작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. 외출 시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서 브이로그나 일상 영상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이에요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정적인 짐벌을 찾고 계신다면 LEETA 휴대폰 짐벌 stabilizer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P1 자동 추적 촬영 짐벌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AI 카메라 인식 기술을 활용하여 얼굴이나 몸을 자동으로 추적해주는데 360도 회전이 가능하답니다. 얼굴 추적 기능을 통해 화상통화나 라이브 스트리밍 시 손을 떼지 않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앱을 다운로드하거나 블루투스를 연결할 필요가 없어 편리하답니다. 조정 가능한 360도 클램프 회전과 315도 목의 자유로운 조절이 가능하며 표준 1/4인치 인터페이스를 통해 삼각대에 장착할 수 있어요. 내장형 충전식 배터리를 탑재하여 6-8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며 모든 크기의 휴대폰과 호환되어요. 여행이나 라이브 방송에 최적인 제품이니 꼭 한번 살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Roreta 2024 접이식 무선 삼각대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휴대폰 스탠드로 사용할 수 있는 유연한 arm 삼각대로 360도 회전이 가능하답니다. 또한 블루투스 셔터, monopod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가격대도 다양해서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하지만 배송이 조금 느릴 수 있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 중 하나예요. 그래도 전체적으로 품질이 좋고 안정성도 뛰어나다고 해요. Roreta 2024 접이식 무선 삼각대는 사진이나 영상 촬영을 취미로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이렇게 멋진 제품을 통해 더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함께 즐거운 촬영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.